퍼스널 브랜딩이란 뭘까요? 개인에게 브랜딩을 하는 겁니다. 상품에만 브랜딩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 개인에게도 브랜딩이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표현하면 특정 가치와 이미지 이런 어떤 개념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필이 되는 것이고 가치가 어필이 되는 것인데, 우리 흔한 예로 뭐 저 같은 경우 강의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시간당 100만 원 받는 사람, 시간당 10,000원, 10만 원 받는 사람하고 그렇게 지식의 차이는 못 느낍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브랜딩의 차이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언론이라든가 출판이라든가 방송이라든가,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컨텐츠를 제공했을 때, 그래서 너무 많은 부분들이 우리가 외부적으로 공식화된 채널에 너무 의지할 것들이 아니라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채널들을 활용해서 뭐가 있어요? 뭐 팟캐스트도 될 수 있고 유튜브도 될 수 있고요, 페이스북도 될 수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끊임없이 본인 스스로가 브랜딩해 가는 거. 자, 우리 대기업 뭐 저도 이제 많이 만납니다. 뭐 만나면 이제 명함을 딱 주죠. 근데 한번 여쭤볼게요. 그건 조직의 명함입니까? 개인의 명함입니까? 네, 조직의 명함이죠. 왜 언제까지 그 회사에 근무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개인의 명함, 자신만의 명함. 그래서 조직을 떠나서도 정말 개인으로서 내가 어떤 그렇죠, 가치와 의미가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되는데, 그래서 특정의 어떤 브랜드를 가지려면 또 실력 있는 또 파트너를 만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사람을 또 만나기 또 쉬워지는 건 내가 먼저 브랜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내공을 쌓고 성과를 내고 하게 되면 브랜드로서 강력한 브랜드를 보유함으로써 네트워크가 점점 강해진다는 거죠. 우선 제일 먼저, 그래서 셀프 리더십의 중요한 부분들이 내가 먼저 퍼스널 브랜딩이 됐을 때 이것들이 네트워킹을 통해서 이 브랜딩의 에너지, 시너지를 다시 한번 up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 셀프 리더십도 마찬가지지만 퍼스널 브랜딩도 마찬가지 개념인 게, 나를 들여다보는 과정, 나를 되돌아보는 진단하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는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내가 외면과의 갭은 어느 정도인지, 성향들, 양식들, 그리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그것들의 강점과 그리고 내가 지향하는, 내가 좋아하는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탐구해 나가고 탐색해 나가서 그것들을 집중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피터 드러커는 조직 기획, 뭐 조직을 강점에 구축하는, 이 우리 똑같은 거죠. 강점을 자꾸 구축하라는 겁니다. 강점에 구축하면서 build on your strengths, strong point. 그래서 자꾸 이렇게 강점에 자꾸 주목하는 경향을 하게 되면 이 부분들이 퍼스널 브랜딩이 가장 효과적이 된다는 겁니다. 저 사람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똑같은 부분이 아니라 나는 어땠을 때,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옷을 입어도 이제 기업 강의를 간다 했을 때 양복을 입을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사복을 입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가장 좋아 보이는 게 양복과 와이셔츠와 넥타이를 입었을 때 가장 강점으로 느껴진다 라고 한다면 그냥 그렇게 하는 거죠. 내 넥타이를 남들이 맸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강점에 집중하고 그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확장해 가는 거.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의 어떤 셀프 리더십을 위해서 우리가 최고의 셀프 리더십 지향하는 이 퍼스널 브랜딩의 원리 세 가지는 첫 번째 행동입니다. 그래서 말보다 행동으로서 뭔가 고품격 액션 플랜이 나와 주셔야 되죠. 그래서 뭐 술, 담배 막 지나치게 하는 상태에서 어떤 퍼스널 브랜딩과 셀프 리더십이 요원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작은 하나하나 행동, 성품 이런 것들이 다 연동해서 긍정적 브랜드를 이제 형성하게 되는 것이고요. 습관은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내가 자그맣게 했던 어떤 습관들 있지 않습니까? 저도 참 실수를 많이 했던 부분인데, 이제 강의 때 이제 강하게 뭐 이렇게 얘기하려고 이제 욕을 사용한다든가 혹은 뭐 음담패설을 한다든가. 근데 그것들이 과유불급인 것 같아요. 지나치면 모자라면 못하다고 어느 순간 딱 넘어버리게 되는 순간 그 사람 이미지가 확 깨져버리는 겁니다. 좀 일관성이 없어 보이는 것이죠. 셀프 리더십의 제일 중요한 건 자기만의 정확한 매니지먼트와 더불어 자기 통제의 개념이 분명히 좀 있습니다. 브랜딩에 대한 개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것도 저것도 마구잡이로 흔들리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자기만의 도화지 내에서 정확하게 그 안에서 그려나가야 되는 거. 작은 행동이 얼마만큼 큰 영향을 끼치는지는 이제 나비 효과라고 해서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 중국에서 이제, 그러니까 미국의 허리케인이라는 태풍이 몰아치려면 중국의 베이징의 작은 근처에 숲속에서 나무 한 마리가 그냥 탁 올라가고, 그러니까 날개짓 하니까 벌이 이제 같이 밍밍거리고, 거기 놀라서 다람쥐 뛰어나르고, 그래서 참새 너머리 퍼덕거리고, 그리고 동시에 날아오르니까 그 총알을 낙엽 떨어지고, 이렇게 덤불에 떨어지고, 그게 이제 뭐 나뭇가지와 해서 이제 물의 흐름을 막아버리고, 그러면 이제 개울을 막히면서 범람하고, 그러면 물이 이제 넓은 평지를 이동하고, 그래서 이제 범람한 물이 이제 더운 그것 때문에 이제 수증기가 돼서 제트기를 타고 미국 건너간다 이 얘기입니다. 그 사실 이제 기상학자가 얘기했던 부분인데, 이 나비 효과라는 것이 결국 작은 디테일의 힘인 거죠. 그 작은 게 결국 작은 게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 부분들이 결국에는 엄청난 후폭풍으로 일어나더라. 우리 삶에서도 사실 그런 게 굉장히 많죠. 아무렇지도 않은 건데, 예를 들어서 청와대 무슨 인턴하는 여직원, 약간의 성희롱, 결국 이제 그만두고 지금 뭐 예를 들면 그런 식이 아주 자그마한 나의 행동 하나가 엄청난 후퇴 참 그래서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살얼음판을 걷듯이 살아가야 되는 게 인생이기도 한데 저는 그래서 셀프 브랜딩, 셀프 리더십과 브랜딩, 퍼스널 브랜딩의 핵심은 스스로와 자기 통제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 자기 강점에 집중을 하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자신을 믿어주는 거. 그리고 그 믿는 것에 대해서 너무 비교하지 말고 본인 스스로에 대해서 확장해 가시는 거죠. 예, 이것들에 대해서 삼자의 의견을 반영을 하시되 내가 가장 잘할 수 있고 내가 좋아할 수 있는 부분으로 계속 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때로는 그것들이 처음엔 좀 쉽지 않죠. 하지만 블로그라든가 유튜브라든가 이런 분들을 벤치마킹하면서 가신다고 한다면 최고의 셀프 리더십, 최고의 퍼스널 브랜딩을 만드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